나이가 들수록, 디지털 기기를 많이 사용할수록 더욱 조심해야 하는 것이 눈 건강입니다. 눈은 복잡한 구조인 만큼 치료가 까다로운 곳이기도 한데요. 의료기술이 나날이 발전하면서 안구치료법도 더욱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최근 광범위하게 시행되고 있는 유리체강내 주입술이라는 시술인데요. 어떤 시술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눈은 각막, 홍채, 수정체, 망막, 그리고 유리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유리체는 젤라틴과 같은 점도 높은 액체로 이루어져 있는데 안구의 정상적인 형태를 유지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유리체강 내 약물 주입술은 유리체강 내로 소량의 약물을 직접 주입하는 시술입니다. 유리체강 내로 약물을 직접 주사하게 되면 전신적인 약물의 부작용 없이 약물이 빠르게 고농도로 안구 내에 작용할 수 있어서 매우 효과적입니다.
유리체강내 주입술이 이루어지는 대표적인 경우가 황반변성과 망막혈관 질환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황반변성이란 여러 원인으로 황반부의 변성이 일어나 시력장애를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망막혈관 질환은 당뇨 망막병증이나 망막정맥 폐쇄와 같이 망막의 혈관에 이상이 발생해 망막 부종이나 출혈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약물 으로 압박한 후 항생제를 도포합니다. 비교적 시술이 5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이루어지고 시술 후 바로 귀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눈이라는 예민함 때문인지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마취가 행해지고 전문 의료진들에 의해 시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요. 시술이 끝나고 난 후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합병증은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지킴으로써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항생제를 점안할 시에는 감염을 막기 위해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6시간 간격으로 항생제를 점안하며 주사한 눈의 감염 예방을 위해 주사 후 3일 동안은 눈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되도록이면 눈을 비비거나 세게 누르지 않도록 합니다. 특히 눈에 심한 통증을 느끼거나 충혈이 될 경우, 그리고 시력 저하가 발생한 경우에는 반드시 내원해 합병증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음주는 전반적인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흡연은 시술 자체와 관련이 되어 있다기보다는 황반변성의 위험성을 높일 수 있고, 이는 담배를 많이 피울수록 그 위험도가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므로 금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 섭취에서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습니다. 평소대로 골고루 영양가 있는 음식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파마약이나 염색약 자체는 눈에 들어가지만 않는다면 유리체강 내 주사 시술과는 크게 관련은 없습니다만, 예기치 않게 눈에 튀게 될 경우 씻어내는 과정에서 오염이 발생할 수 있고, 따라서 당분간은 가급적이면 파마나 염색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사 후 다소간의 이물감을 비롯한 불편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 이는 독서나 컴퓨터 작업을 통해서 더욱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상적인 수준의 업무에는 지장이 없고 특별한 제약 없이 일상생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리체강내 주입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이지만 근본적인 완치는 어렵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안구 상태에 따라 반복적인 주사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 잊지 말아야겠습니다.